반환점을 돌고 있는 이천이십 롯데렌터카 GTOUR WOMEN's 오 차 대회 한설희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골프존 조이마루에서 펼쳐지는 뜨거운 우승 경쟁, 현재까지는 정선아 선수가 두 타차 선두자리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네, 아직 몇 개의 남은 홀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위 그룹이 두 타 차인데 남은 홀들을 정선아 선수는 또 잘 지켜야 되고요. 또 유재희, 김지민 선수는 바짝 또 쫓아야겠죠.
안정적인 경기를 보이고 있는 유재희, 김지민 선수가 추격을 시도하고 있고요. 박단유 선수와 이순호 선수가 현재 공동 사 위입니다. 이제 우승 경쟁은 파쓰리 십육 번 홀로 향하겠습니다.
네, 아일랜드 홀 그린을 가지고 있는 파쓰리 홀인데요. 오늘 핀의 위치는 그린 중앙 오른쪽 뒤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아일랜드 그린이 있게 되면은 선수들이 주위에 이제 해저드를 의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여유 있는 거리를 잡고 클럽을 선택해야 됩니다.
김지민 선수의 티샷. 오, 발사각도 이십 도를 넘는 높은 각도였고요.
어, 나이스.
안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아마추어 골퍼분들 같은 경우는 저렇게 아일랜드 그린이면 솔직히 그린만 보고 내가 칠 샷만 생각을 하게 되면 되는데 그 주위에 물만 보거든요.
<laughs> 예. 더 크게 느껴지죠? 네.
네, 저 물에 들어가면 어떡하지, 물에 들어가면 어떡하지 하면은 스윙이 위축이 돼서 오히려 더 안 좋은 샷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그린만 그려야 됩니다.
아, 그런 측면에서는 김지민 선수 참 깔끔한 샷을 보여줬고요.
네.
단독 선두 정선아. 정선아의 티샷은 어떨까요?
방향 좋아 보이는데요.
오!
오, 네, nice on.
역시 약 이십 도의 높은 발사각 그린 위에 잘 안착을 했던 정선아 선수의 티샷입니다. 박단유 선수의 티샷. 네, 안정적이군요.
네, 나이스.
그 앞서 이십육 번 홀에서 확실히 조금 한세리 선수가 어려움을 겪었었기 때문에 이 선수의 티샷이 상당히 궁금했는데요.
네.
이 세 명의 선수 모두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이 선두권이 왜 선두권인지를 또 한번 보여주는 세 명의 샷이었습니다.
음. 파파이브 십칠 번 홀 김현송 선수의 세 번째 샷. 김현송 선수 떨어졌어요.
오!
이글샷입니다.
<laughs> 와우.
아, 공동 이 위로 순식간에 올라서는 김현송 선수 십칠 번 홀을 이글로 장식합니다.
네. 좀 와 하면서 좋아할 만도 한데 너무 시크한데요.
<laughs> 예, 아, 멋지게 해냈던 김현송 선수의 이글샷 다시 보시죠.
<laughs> 아, 정말.
멋있게 들어갔습니다.
자, 순식간에 두 타를 좁히면서 공동 이 위권에 이름을 올리는 김현성 선수입니다. 무언가 이 중위권 선수들이 갑자기 화면에 잡혔을 때는 기대를 하게 되는데요.
<laughs> 그쵸.
네, 그 모습을 김현성 선수가 이글샷으로 설명해 줬습니다.
네.
세 명의 공동 이 위. 자, 정선아 선수와는 두 타 차고요. 파쓰리 십육 번 홀 최수비 선수의 버디 시도.
어, 지금 맞는 순간
오, 글쎄요. 좀 고개를 반대로 돌렸던 최수비 선수였는데요.
네, 뭔가, 어, 좀 임팩트 순간에 뭐가 안 좋았을까요?
예, 먼 거리 버디 펫 아쉽게 놓쳤던 최수비 선수입니다. 자, 유재희 선수는 이제 이 두 타 차를 좀 좁혀야 될 홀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홀 쪽으로 약간의 오르막이 있고요.
십육 번 홀 버디 시도 유재희. 격차를 좁히러 향합니다.
오! 와!
유재희의 버디 펫.
나 나이스 버디.
자, 유재희 선수가 십육 번 홀 버디 펫을 성공해내면서 칠 언더파 단독 이 위에 올라섭니다.
네. 홀 왼쪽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만 더 왼쪽이었더라면 혹시나 돌고 나올 수 있었는데 아주 멋있는 퍼트였죠.
자, 거침없이 버디 펫을 추가했던 유재희 선수 이제는 한타 차로 압박해갑니다. 앞서 사 차 대회는 삼십육 위로 좀 부진했지만 다시 오 차 대회 자, 우승 경쟁을 펼쳐가고 있는 유재희 선수고요. 지난해도 최고 성적은 삼 위, 이천십칠 년 한 차례 우승이 있었는데 삼 년 만에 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박단유 선수의 십육 번 홀 버디 시도 떨어집니다.
네, 나이스 버디.
그래도 한 차례 더블 보기 아쉬움이 있었지만 십육 번 홀은 다시 버디를 추가하면서 육 언더파 공동 삼 위 이름 올립니다.
오늘 이렇게 되면 아마 집에 가서 십사 번 홀이 계속 이제 눈앞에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laughs> 예, 십사라는 숫자는 좀 보기 싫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하지만 다시 리커버리를 잘 해가는 박단유 선수의 뒷심이고요. 단독 선두 정선아 선수도 버디 기회를 맞이합니다.
네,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휘는 슬라이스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홀 쪽으로.
정선아!
우와!
오! 컵을 맞고 지나갑니다.
아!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아쉬움의 탄식을 내뿜으면서 돌아섰던 정선아. 이렇게 되면 지금 유재희 선수의 격차를 다시 벌리지 못했고요. 김지민의 버디 시도. 김지민도 좁히나요?
아.
어려웠습니다. 버디 펫 실패.
오른쪽으로의 내리막 플레이 확실히 쉽지 않았던 결과였고요. 박사과 선수 십칠 번 홀 세 번째 샷.
네, 조금 짧지만 괜찮습니다.
예. 현재 사 언더파 선두 정선아 선수는 네 타차. 하지만 꾸준하게 참 탑 텐 안에 이름을 올리는 또 그 부근의 순위권을 계속 유지를 해가면서 포인트를 챙겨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우승 경쟁은 파파이브 십칠 번 홀로 향합니다.
네, 사백팔십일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 살짝 왼쪽으로 휘는 dogleg 홀인데요. 그렇게 긴 홀은 아니기 때문에 꼭 버디를 노려봐야 하는 그런 홀입니다.
앞서 김현송 선수가 이글을 기록했던 바로 그 홀이기도 하고요.
네.
유재희 선수의 티샷. 이제는
아, 페어웨이로. 네, 괜찮네요.
페어웨이까지 잘 올라섰고요. 일단은 한 타차까지 좁히는 데 성공했고 두 개 홀을 남겨둔 유재희 선수입니다.
네, 유재희 선수 앞선 경기들에서 보면 이렇게 웃는 모습들이 많지가 않았는데 또 오늘 경기하면서 환하게 웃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네요.
어, 네. 파펫으로 십육 번 홀을 마무리 짓는 김지민 선수. 공동 삼 위권을 유지해 가고 있고요. 버디 퍼트 성공하지 못했지만 여전히 탑 쓰리에는 이름을 올려가고 있습니다. 정선아의 파펫.
네.
이제는 한타차 선두자리를 유지한 채 십칠 번 홀로 향하는 정선아 선수입니다. 올해 삼 차 대회 우승자인 정선아. 아, 확실히 삼 차 대회도 우승을 차지했고 사 차 대회도 우승 경쟁을 펼쳤던 모습, 확실하게 투어 모드에 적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일 차 대회 때는 적응을 못해서 성적이 좋지가 않았는데 그만큼 또 본인이 연습을 또 많이 했다고 하죠.
예, 자신감이 느껴지는 정선아 선수, 이제 유재희 선수와 한타차 우승 경쟁을 펼쳐가고 있고요. 박사과 선수의 십칠 번 홀 버디 시도. 약 팔 미터의 거리, 아, 강한데요.
음, 강하기도 하고 라인을 조금 더 왼쪽을 봤어야 되는데 조금 덜 봤네요.
음, 오른쪽으로 좀 흘러갔던 결과였습니다. 대상 포인트 육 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루키 박사과 선수. 이제는 공동 삼 위 박단유 선수가 십칠 번 홀 티샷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잘 맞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네, 페어웨이를 안정적으로 지켜가는 박단유 선수입니다.
네, 페어웨이 중앙 잘 지켰습니다.
오늘은 십사 번 홀의 티샷 미스가 유일한 오점이었던 최종 라운드 박단유 선수고요. 김지민 선수의 십칠 번 홀 티샷. 자, 페어웨이까지는 일단 올라갔고요.
아. 지금 <laughs> 조금만 짧았으면 해저드잖아요.
그렇죠.
예, 거리를 딱 봤을 때 어, 내가 해저드를 빠질 수 있는 거리가 될 것 같아 하면 솔직히 심리적으로 좀 부담이 될 텐데 그래도 잘 샷했네요.
예. 선두 정선아 선수의 티샷은 어떨지.
네, 확실히 타, 날아가는 탄도가 낮죠.
예. 어, 구 점 일 도의 발사각이었고요. 이백이십삼 미터를 날아갔습니다.
네, 지금 세 명의 선수 보면은 볼 스피드가 지금 정선아 선수가 육십이 점 칠이 나오는데 앞선 선수들은 육십일, 오십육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정선아 선수가 헤드 스피드, 볼 스피드가 엄청 빠릅니다.
유재희 선수의 세 번째 샷. 그린에 어렵게 일단은 도달을 했고요. 에이프런에 멈췄습니다.
아, 좀 이번 샷은 좀 아쉽네요.
짧았던 결과 지금 한 타차까지 잘 좁혀온 상황에서 파파이브 홀에서는 기회를 마련했어야 되는데 아쉬움이 남는 세 번째 샷이었고요.
네.
이글샷의 주인공 김현송. 먼 거리 버디 펫 김현송 짧았습니다.
왼쪽으로. 아, 좀 많이 짧았네요.
십이 미터가 넘는 거리의 버디 시도였는데요. 자, 그래도 십칠 번 홀에 이글을 기록해내면서 공동 삼 위 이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승 경쟁은 십칠 번 홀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선아 선수가 여전히 한타차 선두 자리를 지켜가고 있고요.
네, 그 뒤로 유재희, 뭐 김현송, 김지민, 박단유 선수들이 쫓아오고 있는데 홀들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정선아 선수는 좀 빨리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예. 과연 오 차 대회 우승컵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저희는 잠시 후에 계속해서 이어드리겠습니다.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